자, 본문 세 번째 거. 음, 개정 전에 이병민 육과 마지막 본문입니다. 자, 가볼게요. Kevin wanted to be a doctor. 케빈은 되고 싶었어. 뭐가 되고 싶었어? Doctor 되고 싶었다. 이 말인 거죠. Want 다음에 to 쓰고 be가 왔네. 자, want는 우리 아까 얘기했잖아. 어떤 거라 얘기했어? 동사가 왔어. 내가 동사야. 동사 왔는데 다음번에 다른 동사가 오려고 할 때 원칙이 뭐였다고? 야, 꺼져. 그 다음 두 번째는 뭐였어? 야, 꼬라지 바꿔와. 그래서 야, 꼬라지 바꿔와 라고 얘기하는 거. 일 번 to 붙여. 이 번 ing 대 삼 번 pp 대. 어려운 말로 얘들은 준동사다. 그럼 이게 도대체 뭐냐? 자, to 붙인다는 말은 동사에다가 to를 붙이는 거야. to 플러스 동사 원형. 우리가 이거를 다른 말로 하면 뭐다? 얘가 to 부정사라고 부르는 거다. ing는 뭔데? 두 가지 형태가 있어요. 하나는 현재 분사가 되는 거, 하나는 동명사가 되는 거. 모양이 똑같아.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피피는 과거 분사가 되는 거 얘기합니다. 선생님이 그 동사 변화 얘기할 때 삼 단 변화라고 얘기하면서 계속 얘기했던 거 있잖아. 예를 들면 sing, sang, sung. 여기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거 이거를 피피 과거 분사라고 얘기하거든요. 거기 나오는 그거 얘기하는 거야. 언제 쓰는가 하면은 얘는 수동에 완료에 쓰여지는 걸 얘기하고 과거 분사, 현재 분사 얘는 능동, 그 다음에 진행의 경우에 쓰는 걸 얘기하고 동명사는 뭐? 명사로 쓰는 거. 명사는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 갈 수 있는 거. 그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어, 이거 간단하게 말했지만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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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얘기입니다. 꼭 알아야 되는 얘기입니다. 자, 그 중에서 지금 이거 want 하는 거야. want는 뭘 결정했어? want는 to를 가지기로 결정했어. 그래서 우리가 또 이거를 따로 외워야 돼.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라고 정리해서 외울 거야. 지금은 그냥 음, 조금 본문 설명해야 되니까 바로 지나갈게요. 케빈은 원합니다. to 하는 것을 원해요. to 부정사.
자, 너무 중요한데 이것도 설명할게요, 따로. To 부정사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의 모양인데 어 동사다 아니다? 아니다. 더 이상 동사로 쓰지 않는다. 얘는 뭐로 쓴다? 지금 여기는 명, 형, 부 중에서 명사로 쓰는 경우 얘기합니다. 명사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주동목보 중에서 주목보 자리 간다 그랬어. 얘도 주동목보 중에서 주목보 자리 가는 경우입니다. 근데 이 경우는 목적어를 쓰는 경우, 목적어를 취하는 경우. 됐죠? 목적어 됐어. 명사이고 목적어 됐다고. 얘는 주어 되는 경우, 얘는 목적어 되는 경우, 얘는 보어 되는 경우. 됐나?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을, 것을 이렇게 붙이잖아. 뭐 be 되다, 되는 것을, a doctor 의사가 되는 것을 원하다 이 말이야. 됐죠? 자, he also 또한 loved, also는 또한이란 말이고 loved 사랑합니다. sports 스포츠를 사랑합니다. Now 이제 he works 뭐야? 삼단형. 나, 너 아니면 삼인칭. 이거 틀려오면 어? 춤추기 시킨다. 나, 너 아니면 삼인칭. 뭔지 알지? 어? 행동하는 거. 나, 너 아니면 삼인칭. 그가 나야, 너야? 아니잖아. 그잖아. 그래서 삼단현. As. 자, 뭐뭐로서 라는 말이고 만능의 as 얘기할 때는 접속사 as를 얘기할 때 얘기하는 거야. 지금 여기는 전치사입니다. 앞전자 위치하다, 앞전자 위치하다, 전치사. 전치사 다음에는 정해져 있어. 오는 게 뭐? 명사. 앞에서 앞전자 위치에서 명사를 문장에 연결시키는 것. 그 명사 대신에 올 수 있는 게 명사, 대명사, 또 동명사. 어? 동명사 아까 여기 나왔던 이 동명사 맞아. 대명사는 주격, 소유격, 목적격이 있는데 그 중에서 목적격의 형태로만 올 수 있습니다. 왜? 전치사 다음에 나오는 이 아이들이 통틀어서 뭐라고 부르냐면은 전치사의 목적어 이런 말을 쓰거든. 그래서 목적격을 쓰는 거야. I, my, me, mine 할 때 그 me 쓴다는 말인 거야. 자, 일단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 a doctor 왔으니까 잘 썼잖아. 명사. For a baseball team, 베이스볼 팀을 위한 닥터가 닥터로서 일한다. 이렇게 나온다. 됐죠? 자, 뭐뭐로서 전치사 썼어요. Kevin travels. 케빈은 여행을 간다. 또 삼단현이야. 틀리면 안 돼요. 잘 봐야 돼. All over the country. 전 세계. With 어, country니까 나라 전체를 얘기하네. 전국으로 with his team, 그의 팀과 함께. All over the world 아니면 all over the country 구나. 그죠? 자, 그래서 전국적으로 이렇게 하면 되겠어. He takes care of. 자, 삼 단현 일단 쓰고 돌보다 라는 뜻이야. Take care of, take care of, 돌보다, 돌보다. 또 비슷한 말 care for, 또 look after 같은 말이 있어요. 같이 알아두기. 어휘 확장도 중요합니다. The players를 돌봅니다. 선수들을. When 뭐뭐 할 때 라고 말하는 부사절입니다. They get hurt. 뭐라고? 다치다. 어, 어떻게 했을 때? 그들이 다쳤을 때. 그들은 누군데? 선수들 얘기하는 거죠. Get hurt, get hurt. 자, get 다음에 이 hurt 왔는데 get도 뒤쪽에 모양을 가질 때 이런 특징이 있어. get을 나중에 공부할 때 준사역 동사라는 말을 써. 잠깐만, 우리가 아까 사역동사 공부했잖아. 뭐였지? Let, have, make, let, have, make. 그 아이들 다음에는 동사 원형 쓴다라고 정해져 있어. 근데 이 get은 준사역이라서 어, 이런 특징이 있어. get ing, get pp, get to 부정사 이런 형태로 쓸 수 있다. 어? 잠깐만. 어, 이렇게 쓰지 말고 우리 원래 쓰던 형태로 쓰자. 우리가 원래 야, 꼬라지 바꿔와 할 때 get to 이렇게 쓰잖아. 아, to 붙여 ing 대 pp 대 요 모양을 다 쓸 수 있는 거야. To 붙여 ing 대 pp 대. Get은 특이하게 누구? 동사 원형은 안 되고 사역동사는 동사 원형 쓰는데 얘는 안 되고 나머지 to 붙여 ing 대 pp 대 이거를 다 쓸 수 있어. 됐어요? 지금 여기는 get hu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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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pp 그 hurt 왔는 거예요. 뭐뭐 되다, 다치다, 다치게 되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됐죠? Kevin loves 좋아합니다. to를 가졌네. Helping 해도 괜찮다 얘기했어. The players 어떻게 하는 것? 그 선수들을 돕는 것을 좋아합니다. He also love 또 to를 가졌네. Watching도 괜찮다. The games up close 어, 게임을 가까이에서 up close 뭐라고? 가까이에서.
어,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What do you think? 너는 무엇을 생각하니? 의문사가 있으면 의문사를 먼저 쓰고 의문문 어순으로 쓰는 거죠. 의문문 어순, 의문사 쓰고 의문문 어순 쓴 거야. People spend about thirty percent of their lives. 별표 at their jobs. 그들의 직업에 직업에 어, 인생의 삼십 퍼센트 정도. 이때 about은 약, 대략이라는 뜻도 있어요. 약, 대략. About은 원래 또 어떤 뜻이 있어? 뭐뭐에 관하여 이런 말이 있지만 지금 여기는 약, 대략. 삼십 퍼센트 정도를 spend, 보낸다, 쓰다 이런 말이야. 자, spend 다음에 돈, 시간, 노력을 쓰고 on이나 in을 쓰고 안 써도 되고 ing 형태를 씁니다. 주로 이 ing는 명사가 온다는 말이야. 명사나 동명사 형태를 쓴다. 뭐뭐 하는데 돈, 시간, 노력을 쓰다 모양이야. 근데 지금 여기 뭐뭐 하는데는 빼고 그냥 그들의 인생의 삼십 퍼센트를 쓴다. At their jobs가 어, 붙어져 있네. 직업에 이렇게. 됐죠? 자, 그래서 요 구문도 알아야 되고 그 다음 lives 왜 별표하라고 했냐면은 이 lives는 복수형이에요. Life의 복수형이 lives 형태로 바뀌었어요. 됐어? Life는 뭐야? 삶이고 삶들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복수형 된 거야. 그러면 우리가 명사의 복수형 바꾸는 방법 일단 조금 공부해 봐야 되죠. 명사 복수형 만들기 일 번. 어떻게 된다? 원칙은 s나 이에스를 붙여라. 이 번 자음 플러스 y면 y를 i로 바꾸고 es 붙여라. 삼 번 모음 플러스 y면 그냥 s를 붙여라. 그냥 s를 붙여라. 됐어? 사 번 F, F이면 어떻게 한다고? 브이에스로 바꿔라. 지금 규칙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오 번 어, 완전히 불규칙인 거가 있거든요. 요거는 조금 따로 쓸까요? 잠깐만.
같이 외워, 어차피 같이 외워야 되니까 같이 한번 그냥 써볼게요. 자, 요게 규칙이야. 그런데 오 번 어떤 특징이 있냐면은 어, 오엑스 퀴즈라고 나는 말했어요. 오엑스 퀴즈. 이게 문법책마다 다 달라서 뒤죽박죽 나오기 때문에 어떤 단어가 O로 끝나, 어떤 단어가 X로 끝나, 어떤 단어가 X니까 S, S 끝나, SH 끝나, 에스에이치니까 CH 끝나, 하나 추가 Z, 로 끝나면 이에스를 붙인다. 됐어요? 요런 규칙이 있어요. 그래서 음, 그거 때문에 요거 따로 봅니다. 예를 들어서 어, tomato, tomato O로 끝났잖아. 이에스를 붙여라 이런 거야. 됐어? 그리고 또 육 번 배신자라고 이름 붙일게요. 요게 분명히 O로 끝나면은 ES 붙여라. 규칙이라고 얘기했잖아. 근데 때때로 어떤 것들은 O로 끝나도 S만 붙이는 아이들이 있어. 됐어? 그거 조금 볼게요. 어떤 거냐면은 피아노, 피아노에다 S만 붙인다. 그 다음에 photo, 사진도 S만 붙인다. 그 다음에 radio, 얘도 S만 붙인다. 또 메모 있거든. 메모도 S만 붙인다. 됐어요? 그리고 하나 더 얘기하자면 첼로 있죠. 첼로. 피아노 밑에 쓸까? 첼로도 S만, 뭐 왜 첼로 O로 끝나야 되는데 O는 어디 가고 S만 썼어? 첼로도 S만 붙인다. 됐죠? 요런 아이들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F, F E, V S 바꾼다 인데 여기도 예외인 아이들이 있거든. 어, roof. 지붕인데 roof에 S만 붙이면 돼. 그 다음에 chief 얘도 S만 붙이는 일종의 배신자죠. 그리고 음, 규칙 중에 이것도 있습니다. 칠 번 오오로 끝난 거는 자, O를 우리가 기억하기 쉽게 이렇게 바꿀게요. E, E 바꾸는데 그 과정을 한번 볼까?
기다려보세요. O, O에다가 잘라서 눈으로 만들어 보면 어때? 기억하라고. 됐어? 그래서 foot, feet 이렇게 바꾸는 거. 그거 좀 기억하세요. 그러면 다 봤나? 오엑스 퀴즈, 배신자, 인이 바꾸는 거. 그리고 이거 말고 완전히 불규칙으로 완전히 바뀌는 거. 단수, 복수, 다른 경우. 완전히 바뀌는 경우 몇 가지 있었잖아. 뭐 있었어? Mouse, mice 이렇게 바뀌는 거. 또 child가 children, 달리다 run 아니고 이렇게 바뀌는 거 있죠. 이런 경우 몇 가지 봐야 돼요. 그리고 단복수가 같은 경우도 있었어. 뭐야 이게? 호호호 이런 경우가 있나? 어, 이거 따로 영상 하나 찍어놨어. 그치만 여기 나왔으니까 빨리 또 찍어보자. 자, fish. 더 간단하게 얘는 누구? Deer. 얘는 누구? 몰랑몰랑몰랑 sheep. 얘는 누구? 오징어. 그래서 fish, deer, sheep. 얘는 squid는 s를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되고 단복수가 같은 경우까지 기억하기. 아이고야, 할 일이 많네. 그지요?